맞다. 의법절 이거 말씀드리려는데 약간 리버스 의법절로 갈 수도 있어요.
리라리라. 참가자분들 공통후기가 저도 욕 안 먹고 편하게 즐겜해서 좋으셨다 하더라고요. 레전드 컨텐츠.
아, 너무 다행입니다 진짜. 예, 10월 5일 약간 이런 데 있잖아. 그러니까 차라리 리버스로 하는 게 좀 낫지 않으려나 싶기도 하는. 날짜가 원래 5월 10일이었는데 지금 너무 날짜 애매해져가지고. 우리가요? 아, 아니요. 그냥 날짜가 거꾸로 하자. 약간 이런 건데. <laughs> 왜 너네 입을래?
박쥐들아 입자.
너네 입을래? 너네가 입어 그럼. <laughs> 네? 아니요. 뭐야, 너네 입고 싶다 방금 어필한 거 아니었어? 아니었어요? 저한테 방금 어필하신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아니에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전 그런 줄 알았네요. 내가 또 눈치 없이 여러분들 마음 또 몰라주고, 뭔지 알지? 그런 줄 알았네. 제가 그랬어요. 그래요? <laughs> 야, 한 명 뭐야? 한 번은 입고 싶었어요. 누구야?
전 아니에요. 제가 그랬어요.
아, 너구나. <laughs>
순간 리버스라 해서 우리가 입는 줄 알았네. 키키키키키.
아, 날짜 리버스였었어. 날짜가 5월 10일인데 10월 5일 날 잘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저는 입을게요.
아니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날짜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날 하는 게 좀 낫겠다. 라는 생각했는데 너가 입는다고? <laughs> 아, 인증해라. 개웃기네. <laughs> 얘네들 바로 고로시 각 잡으려고. <laughs>
본격 박쥐를 고로시 대회.
박지를 고로시 대회.
인증 기억.
개웃기네. <laughs> 아, 진짜. 나만 아니면 돼.
릴파님.